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살고 있는 서른다섯 살 직장인입니다. 저도 몇 년 전 믿었던 사람한테 귀막힌 일을 겪어 이것을 공유하고자 사연을 쓰게 되었어요. 저하고 남편은 집 앞에 있는 카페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남편이 제 번호를 물어봐서 이어지게 된 인연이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다가와서 긴장한 듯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저의 번호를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저를요? 왜요? 라고 했더니 환하게 웃으면서 어, 너무 아름다우셔서요 하시더라고요. 원래 같으면 번호를 물어보자마자 거절했을 텐데 왠지 모르게 그 모습을 보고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밝고 긍정적인 사람을 좋아했어서 그런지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는데 저까지 밝아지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그 뒤로 저희는 문자 메시지를 나누면서 서로 많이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문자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나기도 하고 데이트도 하면서 저희는 서로에 대한 호감이 쌓여갔습니다. 무엇보다 이 사람이 말을 할 때 신중하고 생각이 깊구나라는 것이 느껴져서 더욱 끌렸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사람이 저에게 고백을 하게 되었고 그날부터 저희의 연애가 시작되었어요. 연애를 하면 서로의 가치관이나 가족관계, 미래 목표 같은 것들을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남편과 저 둘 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홀어머니 품속에서 자랐다는 점과 가치관, 미래 목표까지 저랑 너무 잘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약 이 년간의 연인관계를 이어가다 서로의 부모님도 만나면서 결혼 계획까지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를 처음 뵙는 날 저는 너무 긴장을 해서 우황청심원을 먹고 갔는데 상상했던 드라마 속 시어머니와 달리 너무 착하시더라고요. 오는 길에 힘들지는 않았는지, 음식은 입에 맞는지, 이 자리가 불편하지는 않는지 저를 계속 배려해 주시고 이제 제가 갈 때쯤에는 우리 아들 잘 부탁해요. 특별하게 잘나지도 않은 우리 아들 사랑해줘서 고맙고요 하시더군요. 그래서 그런 시어머니께 저는 무슨 소리세요 어머니. 저한테는 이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잘난 사람이에요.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며 훈훈하게 마무리되었어요. 나중에 있을 무시무시한 일은 상상도 하지 못하고요. 그 뒤에도 엄마와 남편도 약속을 잡아서 다 같이 저와 남편, 엄마까지 셋이서 만났는데 남편이 처음에는 벌벌 떨다가 막상 저희 친정집에 들어가니 농담도 하고 너스레도 치면서 저희 엄마랑 얘기를 참 잘 나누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남편을 마음에 들어 하셨고 시어머니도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눈치였습니다. 제가 결혼을 준비하던 어느 날 엄마에게 엄마, 엄마는 그 사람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드는 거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싹싹하고 밝은 모습이 우리 딸 울리지는 않을 것 같더라.
그리고 무엇보다 엄마는 우리 딸이 좋다고 하는 사람이면 다 좋아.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해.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응, 엄마 나 진짜 잘 살게. 고마워 엄마. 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 뒤 결혼 준비를 하면서 많은 커플들이 헤어진다고 하는데 힘들었던 그 시간 동안 서로에게 잘 의지하면서 무사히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고 행복한 신혼 시절을 보냈습니다. 신혼에도 시어머니의 자상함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초반에는 저에게 얘 나에게 전화 자주 할 필요 없다. 전화는 내 아들인 네 서방이 해야 하는 거지. 괜히 부담 갖지 마. 라고도 해주시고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이 가득 담겨있는 택배를 보내주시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시어머니는 결혼 초부터 보약을 한 바구니 사오셔서는 아가, 너 생각나서 보약 한 지 지어왔다. 그리고 애 가지려면 보약 한 지 지어서 먹어야 하는 거다. 내가 좋은 걸로만 담아달라고 했으니까 꼬박꼬박 챙겨 먹어. 그리고 다 먹으면 얘기하고 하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곤 정말 이런 시어머니가 또 어디 있나 생각이 들며 어머니, 제가 전생에 무슨 복을 받았길래 이런 시댁을 만났는지 모르겠네요. 감사해요. 라고 했습니다. 원래 보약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시골에서 서울까지 저를 위해 보약을 받아서 와주신 시어머니의 정성을 생각해서 매일같이 챙겨 먹었어요. 그러던 중 남편과 결혼 전부터 얘기했던 임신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잠깐 보약을 끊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인터넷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보약이 임신 중에 해로운 것이 아니라고 하긴 했지만 혹시 모르니까 한번 끊어보자라는 생각으로 약 두 달간 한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시골에서 사시다 보니 올라오는 게 번거롭기도 하고 힘드셔서 한번 약을 지어오실 때 약 사 개월치 정도의 약을 가지고 오셨었거든요. 그때 약을 끊었을 때가 시어머니가 다시 약을 가지고 온 지 한 달이 조금 넘었을 때라 시어머니와 남편은 제가 보약 섭취를 잠깐 멈추고 있는 걸 모르고 있었죠. 가끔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와서 약은 잘 먹고 있냐고 물어보시면 솔직하게 말했을 때 속상해하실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어 잘 먹고 있다고 감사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한약을 섭취하지 않은 기간이 두 달이 넘어갈 정도쯤 몸이 무거워지면서 피곤해지는데 소변도 자주 마려웠어요. 무엇보다 생리 예정일이 지났는데도 생리를 하지 않더라고요. 혹시 임신인가 싶었지만 긴가민가한 증상을 남편에게 말했다가 정작 임신이 아니면 실망감이 클 수도 있겠다 싶어 남편이 출근한 뒤 임신 테스트기를 사왔습니다. 그렇게 세 개의 임신 테스트기 중 한 개를 먼저 꺼내서 해본 후 몇 분 뒤 보니 흐릿하게 두 줄이 그어져 있더라고요.
혹시 잘못 나온 걸까봐 남아있는 두 개의 임신 테스트기를 모두 써보니 남아있는 것들 것까지 모두 두 줄이 그어져 있더군요. 그래서 그날 바로 산부인과에 가서 접수를 하고 검사를 한 뒤 제 차례가 되어 진료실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선생님과 말을 나눠보니 임신이 맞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질 초음파를 보게 되었는데 사 주 정도 된 것 같다고 자리도 아주 잘 잡은 것 같아 보이니 걱정하지 말라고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임신 확인증을 받고 병원을 나오는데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렇게도 바라던 임신이 되었다는 걸 의사 선생님에게 확실하게 듣고 나니 진짜 엄마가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마음이 들뜨는 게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곤 바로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이 소식을 알려주니 엄청 기뻐하시면서 축하해 우리 딸. 안 그래도 엄마가 일주일 전에 큰 호랑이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는 엄마한테 안기는데 하는데 말을 잇지 못하시다가 아유 어쨌든 딸 축하해. 좋은 것만 먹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들어. 사랑해. 집에도 한번 오고. 응 알았어 엄마 했더니 아 그러고 보니 한서방도 알아? 하시더군요. 아니 아직. 오늘 저녁에 서프라이즈로 알려주려고. 좋아하겠지? 했더니 당연하지. 한서방이 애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서프라이즈 성공하고 나면 엄마한테도 뒷얘기 좀 알려줘 하시면서 웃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이십 분 정도 수다를 더 떨다가 전화를 끊고 저는 서프라이즈를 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임테기 중 두 줄이 가장 선명한 것을 골라 상자에 담고 남편이 오기 전 음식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게 남편은 퇴근 시간에 도착해서는 와, 오늘 무슨 날이야? 결혼기념일? 내 생일? 아닌데. 맛있겠다. 고마워. 하곤 식탁에 앉더라고요. 그렇게 밥을 먹다가 저는 선물이라고 하며 임테기가 담겨있는 상자를 남편에게 선물이라고 하며 열어보라고 주었습니다. 그런데 싱글벙글 웃으며 상자를 열다가 임테기를 보자마자 남편의 표정이 싹 굳더라고요. 예상과 다른 반응에 왜 그러지 싶어 왜 그래? 난 자기가 제일 기뻐할 줄 알았는데 라고 했더니 말을 더듬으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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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당황스러워서 라고 하더군요. 생각해보니 가장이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하긴 이제 자기도 아빠가 되는 거니까 많이 걱정되겠구나. 역시 자기는 생각도 참 깊은 것 같아. 했더니 막상 아빠가 된다고 하니까 어깨가 무겁네. 우리 그래 앞으로 열심히 살아가자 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제가 임신을 했다고 말을 한 뒤로 오히려 성격이 날카로워지면서 자꾸 저에게 짜증을 내는 겁니다.
처음에는 제가 아이가 생겨 가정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이 늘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저도 힘든 상황이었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하루하루 지나도 변하지 않고 강도가 더 세졌습니다. 그렇게 불만이 쌓아갈 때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잠귀가 많이 어두운 편이라서 밤에 잘 일어나지 않는 편인데 임신을 하게 된 후 소변이 자주 마려워 밤에 깨는 일이 한두 번 생기더라고요. 그날도 저는 깊게 잠을 자던 도중 소변이 급해 눈을 떴는데 원래 옆에 있어야 할 남편이 사라져서 보이지 않더군요. 남편도 남편이지만 화장실이 급해서 빨리 방으로 나와 화장실을 가려고 하는데 화장실에 미세한 불빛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아, 남편도 화장실이 급했나 보네. 빨리 나오라고 해야겠다 생각한 후에 문을 두드리려는 순간 남편이 통화를 하며 제가 자고 있으니까 그런지 보통 말소리보다 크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아니, 분명히 맨날 챙겨 먹였다니까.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이럴 줄 몰랐지. 그 뒤로 들리는 소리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 나도 몰라. 이렇게 일이 복잡해지는 거 싫어. 엄마한테 다 맡기라며. 그냥 그거 하나만 먹이면 된다고 했으면서 이게 뭐야. 그 보약 분명 임신 잘 안 되는 것들만 넣어서 만든 거라며. 거기 한의원 어디야? 그러면서 엄마가 분명 나한테 결혼했다고 인생 달라지는 거 아니다. 그리고 남자는 여자 한 명만 만나서 사는 거 아니다라고 했잖아. 괜히 애 낳으면 나중에 새삼 살려고 할 때 이혼하기 복잡해지니까 애 가지지 말라고 했으면서 이게 뭐야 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가 저를 위해 타왔다고 한 보약은 임신이 잘 되지 않는 찬 성분들이 가득한 보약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신혼 초부터 절 생각하고 시골에서부터 그 많은 약을 들고 와주신 시어머니에게 감사해서 꼬박꼬박 먹었는데 오히려 아이를 원했던 저에게 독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화장실 문 앞에서 저는 소변이 급했던 것도 생각나지 않고 그냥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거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이 화장실에서 시어머니와 말다툼을 하면서 전화를 하는 것을 멍하니 듣고만 있었는데 전화가 끝났는지 화장실 문을 열고 남편이 나오더라고요. 화장실 문 앞에서 서 있는 제 모습을 보고는 남편이 화들짝 놀라며 지금 화장실 가려고 일어난 거냐고 문 앞을 비켜주면서 안으로 들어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혹시 뭐 들은 건 아니지? 어? 하면서 계속 물어보는 겁니다. 넋이 나가 있다가 이러고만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남편에게 한마디 하려고 고개를 드는 순간 배가 찢어질 듯이 아파오는 통증이 오더군요. 남편은 그걸 보자마자 당황해서는 일일구에 전화를 했고 새벽이라 응급실을 가게 되었습니다.
제 진찰을 한 의사 선생님은 산모분이 큰 충격이나 스트레스 받으셨나 본데 임신 초기라서 조심하셔야 해요. 다행히 유산된 것은 아니니까 안정 좀 취하시고 돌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 특히나 임신 초기는 남편분이 옆에 잘 보살펴 주셔야 합니다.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저를 그런 식으로 생각한 남편의 말이 다시 한번 떠오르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나가신 후 제 옆에 있는 남편에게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너는 여기서 나가고 우리 엄마 불러줘. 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아니 자기야 왜 그래? 라고 하길래 나 진짜 유산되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당장 나가라고. 너 얼굴 보는 것만으로도 소름 끼치고 역겨우니까. 했더니 순순히 나가더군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 밝고 환한 웃음을 가졌던 멋진 남자가 진짜 맞는 건가? 어떻게 사람의 이중성이 이렇게나 다를 수 있는 건지 혼란스러운 생각에 머리가 아팠습니다. 너무 많은 상황에 힘겨웠던 저는 생각을 하던 도중 잠이 들었고 눈을 떠보니 엄마가 눈앞에 있더라고요. 엄마를 보자마자 모든 긴장이 풀리면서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엄마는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냐고, 왜 그러는 거냐고 당황해서는 저를 달래주셨습니다. 제가 조금 진정된 후 엄마에게 전날 밤 있었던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것을 하나에서 열까지 모두 얘기했어요. 모든 얘기를 들은 저희 엄마는 화가 단단히 나셨고 그런 사람들인 줄도 모르고 시집 보낸 엄마 잘못이라고 하시면서 저를 꼭 껴안고 미안하다고 눈물을 흘리시더군요. 그런 엄마에게 그게 왜 엄마 잘못이야. 그냥 내가 사랑한다는 사람한테 보낸 거면서 라고 하며 펑펑 울었습니다. 그 다음날 저는 엄마와 함께 제 짐을 챙겨 나오기 위해 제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 안에는 시어머니와 남편이 있더라고요. 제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는 남편은 자기야 하면서 달려오고 시어머니는 아가 하면서 달려나오시더니 제 뒤에 있는 엄마를 보고 당황한 듯 싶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곧바로 정신을 차리시고는 아가 다 오해야. 내가 얼마나 손주를 바랬던지 알고 있잖냐. 그 통화 내용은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래. 드라마 드라마이다. 아가 설마 내가 그랬겠니? 하시면서 제 손을 잡으시더군요. 제 손 위에 얹어진 시어머니의 손을 엄마가 탁 쳐내시고는 사돈, 그 손 치우세요. 아니 이젠 사돈도 아니겠네요. 곧 이혼할 거니까요. 어떻게 딸한테 그런 걸 먹이실 수 있는 거예요? 애가 안 그래도 몸도 약한데 그런 거 함부로 먹이셨다가 잘못되기라도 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저는 제 딸 이런 대우받고 살라고 보낸 거 아닙니다. 당신들처럼 쓰레기 같은 인간들하고 같은 공간에 일 분 일 초도 같이 있고 싶지 않네요. 저는 제 딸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하고는 들어가려고 하시다가 갑자기 남편을 바라보고는 그리고 자네도 부모가 부족하면 그것보다 더 나아질 생각을 해야지. 모자란 부모랑 똑같이 행동하면 어떡하나. 자네 원하지 않던 내 손주 우리 집에서 잘 키울 거니까 애 얼굴 볼 생각 평생도 하지 말고 이 집에서 자기 반성이나 하길 바라네. 남편이란 새끼는 이제 할 만큼 했고 되려 잘 됐다고 생각하는지 더 이상 잡지도 않다가 염치가 없었던 시어머니는 끝까지 저희를 잡으려다가 마지막엔 포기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신발을 신는데 순간 우라통이 치밀어 올라 저는 뒤를 돌아 발로 남편의 정강이를 힘껏 한 대 치면서 너 같은 버러지 같은 자식이랑 계속 살면 내가 버러지가 될까봐 이쯤에서 끝낸 걸 고맙게 생각해라. 그리고 지금 이 선택 다시는 뒤집을 일 없길 바란다. 하자 다리를 부여잡고 쪼그리고 앉아 고개도 쳐들지 않더군요. 엄마는 제 짐을 싸서 제 손을 잡곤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 뒤 임신을 한 몸으로 엄마와 함께 남편과의 이혼을 준비하게 되었고 결과는 아이가 태어나고 나면 양육비를 매달 받는 걸로 합의 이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뱃속에 있는 동안 너무 많은 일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받은 탓인지 임신 칠 개월 때 양수가 터져 아이를 낳게 되었어요. 그렇게 이십팔 주 만에 태어나게 된 저희 아들은 인큐베이터 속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정일보다 삼 개월이나 빨리 낳게 된 제 아이는 약 이 킬로그램도 채 되지 않는 작은 몸이었지만 힘겹게 견뎌주더라고요. 그때서야 저희 엄마가 태몽에 대해 말해주셨어요. 그때 태몽 얘기를 다 하지 못했는데 엄마 품에 안긴 호랑이가 몸에 가시가 하나 박혀 있더라고. 그래서 엄마가 그 가시를 빼줬더니 너무 편안해 보이더라. 아무래도 그 가시가 이런 상황을 알려준 것만 같네. 그래도 이 할미가 가시를 빼줬으니 앞으로는 건강하게 자라날 거야. 걱정하지 말아라. 하시더라고요. 저와 엄마의 응원에 답해주듯이 하루하루 다르게 회복됐고 지금은 매일같이 놀이터를 가자고 조를 정도로 건강한 네 살 남자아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의 엄마로서 그리고 저희 엄마의 딸로서 힘차게 살아가기 위해 악착같이 버텨내고 있는 것 같아요. 결혼 생활을 했을 때보다 조금 더 빠르게 어떻게 보면 힘들 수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저에게 소중한 사람들을 책임지고 함께 살아가는 지금의 삶이 더 소중하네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